자, 우리 오늘 전도서 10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자, 10절, 전도서 10장 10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의 양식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무딘 철 연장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아멘. 여러분 뭐 어려운 거 없죠. 그죠? 무딘 철연장, 철로 된 연장, 툴입니다. 날 갈지 않으면 힘이 더 든다. 이거 뭐 상식적인 거죠. 그죠? 예. 요즘은 말이죠. 의술도 기계를 의사들이 얼만큼 잘 다루느냐. 소위 말해서 의학 연장을, 의료 연장 도구를 얼마큼 잘 다루느냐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이번에 예배당 건축하면서 보니까, 야, 장비가 연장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보니까 기술 좋은 게 연장 잘 쓰는 사람이더라고 보니까. 네. 이번에 보니까 옛날에는 말이죠. 이렇게 선 같은 거 이렇게 긋는 것도 옛날에는 다 이렇게 뭐야, 그 하얀 가루 같은 거, 빨간 가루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끈에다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턱 치면 이렇게 딱 줄이 쫙 꺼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없더라고요. 그날 보니까 이태한 권사님 어디서 딱 하다가 연장 줄 딱 긋는데 레이저로 딱 쏘니까 와. <laughs> 어제도 양상하 권사가 그 앞에 그 이렇게 노란 봉 이렇게 세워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철이 붙어 있어가지고 뭐 그랬대요. 우리 집사람한테 목사님, 저 사모님 그거 자기네 기구가 있는데 그거 자를까요? 그랬대요. 근데 아 진짜 그 배기 싫더라. 보기가 안 좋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와가지고 교회에 있는 그 이렇게 쇠톱이라고 그래야 되나? 쇠톱이라고 요만해요. 요만한 거 그냥 저 손에 이렇게 잠깐 쓰는 그거 가지고 가서 한번 자르려고 가서 그냥 막 그냥 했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연장이 안 되는 거야. 아, 그래서 하다가 말았어. 그래서 그냥 집사람 통해서 양상호 사님한테 부탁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러고 왔어요. 말았어요. 그랬더니 어제 박상천 집사님이 온 거야. 네, 전화가 오더니 목사님 어디 계세요? 그래서 교회에 있다고 그랬더니 오시라고. 그래서 같이 이제 점심 먹고 교회에서. 네, 그러고서 집사님 혹시 연장 있어? 뭐 왜 그래요? 그랬더니 아까 앞에 좀 자르려고 그러는데 아주 비기 싫어. 그거 되게 지저분하고 좀 잘랐으면 좋겠어. <laughs> 누구의 연장 갖고 다니시는 분 아닙니까? <laughs> 가가지고 뭐 한 5분 했을까? 제가 부탁을 3개를 부탁을 했는데 그때 옛날에 남장로님이 공사하면서 밑에 이렇게 쇠 이렇게 파이프 같은 것도 나온 게 배기 싫더라고. 그거 이렇게 걸리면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거 좀 깨끗하게 좀 정리 좀 해놓으시지. 그래가지고 안 해놓으셨더라고. 그래서 내가 권사님, 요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줘. 그 세 개 하는데 그냥 금방, 야, 연장 하나 딱 좋은 거 하나 쓰니까 그냥 단숨에 쇳덩이를 그냥 잘라내더군요. 네, 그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연장, 철 연장, 날 갈지 않잖아요. 그럼 힘 더 들어요. 여러분, 이거 우리 남자분들 아마 이거 매일 경험할 거요. 아침마다. 남자들 면도기 연장 좋아해야죠. 네, 이거 연장 안 좋잖아요. 면도기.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이 수염을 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 50년 정도 수염을 깎았어. 그래가지고 이 수염이 이게 아주 그냥 셉니다. 이 수염, 이 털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우리 태양이 녀석 발바닥 내가 이걸 막 이렇게 긁어주면 너무너무 <laughs> 재밌어하고 좋아해요. 막 웃어. 깔깔대고 막 웃어. 이게 세니까. 예. 근데 이거 면도날 있잖아요. 오래된 거 쓰잖아요. 그러면 이게 면도 되지도 않고요. 여기서 막 피가 나요. 피가 나. 예. 연장이 안 좋으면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처럼, 예? 연장, 철 연장 갈지 않으면 힘이 더 드는 것처럼 진짜 최고의 연장이 뭐냐? 뒤에 하반절입니다. 뭡니까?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최고의 연장이 지혜입니다. 지혜. 이 지혜라고 하는 연장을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있잖아요. 이 연장, 예? 지혜, 지혜 여러 번 얘기합니다. 여러 번 여러분 편지를 쓰는 곳마다 그 교회들마다 여러분 지혜로우셔야 합니다. 지혜. 여러분 우리가 여기 뭐 잠언, 시편, 전도서, 욥기 여기서만 이게 지혜서가 아니고, 자 보실래요? 한번 여러 군데 있는데요. 그냥 한 세 군데 정도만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로마서 16장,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쓴 편지에 보면 로마서 16장에 가보면 지혜라고 하는 wisdom이라고 하는 말을 쓰면서요. 영어로 16장 19절에 보면 여러분 보세요. 네, 16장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6장 19절 262면에 있는데요. 16장 19절 같이 읽을게요. 같이 읽읍시다. 너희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인하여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선한데 지혜롭고요, 악한데는 미련하다. 그러니까 악한데 관심 갖지 말고 그런 쪽에는 머리 굴리지 말고 선한 데에는 지혜롭고 악한 데에는 미련하기를 여러분 원합니다. 지혜롭게 살 것을 권면하고 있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4장 가볼까요? 14장 가보면 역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14장 20절을 보면, 예, 우리 이 말씀도 읽어요. 14장 20절 전도서, 아니 전도서 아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0절 같이 읽을까요? 14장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 장성한 사람이 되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지혜에 뭐가 되라는 거예요? 전문가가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지혜라고 하는 연장을 무디게 쓰면 지는 거예요. 힘든 거예요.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인생살이가 힘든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지혜라고 하는 이 연장을, 예, 아주 그냥 날카롭게 해서, 예. 여러분 그 말씀 있죠. 철이 철을 뭐 하듯이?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친구의 얼굴을 뭐 하게 한다? 날카롭게. 거기 빛난다는 말은 없습니다. 원어는 똑같아요. 우리 번역이 그렇게 쓴 거지. 우리 번역이 그렇게 한 거지. 친구가 친구의 얼굴을, 예? 날카롭게 해주라는 거예요. 이게 그 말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무슨 날카롭게 해가지고 인상 날카롭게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런 의미입니다. 뭘 하느냐? 지혜라고 하는 거. 지혜라고 하는 거. 이게 최고의 연장이거든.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고 날카롭게 해주는 진짜 최고의 연장이거든. 그거 쓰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끌고 나왔잖아요. 출애굽했잖아요. 하나님이 물론 하신 거죠. 같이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들, 리더니까 문제들 가지고 사람들이 막 찾아오잖아. 근데 이게 뭐 <laughs> 장난이 아니야. 한번 생각해봐요. 장정만 60만이니까 그 문제들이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이 발생하겠어. 아, 그런데 그 어느 날 모세가 이렇게 왔다는 소식을 듣고 모세의 와이프 두 아들 데리고 그 모세의 장인 이드로 호밥, 예, 이 사람 똑같은 이름입니다. 이 사람이 와가지고 찾아오잖아요. 며느리, 저기 뭐야, 딸도 데리고 오고 외손주들도 데리고 와서 이제 모세 이제 가족들 이루게 하려고 이제 데려다 주잖아요. 근데 와서 보니까 아니 재판을 하는데 사람들 판결을 해주는데 혼자 다 하는 거야, 혼자 다. 야, 이게 얼마나 어리석어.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그 기다리는 사람도 그 재판을 기다리고 판결을 기다리기 위해서 하루 종일 기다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치지. 본인도 그걸 혼자 다 한다고 생각해봐. 지치잖아요. 그러니까 이드로가 부르잖아요. 자네 이렇게 하지 마. 혼자 다 어떻게 그걸 다 해. 그러지 말고 사람을 세워. 10부장, 50부장, 100부장, 500부장, 1000부장 사람을 세워. 사람을 세우는데 지혜로운 사람 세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 여러분 이게 뭡니까? 지금 제가 얘기한 게 뭐예요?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로운 사람 세워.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10명 차지하게 하고 500명 차지하게 하고 1000명 차지하게 하고 그렇게 해. 예.
여러분, 지혜입니다. 지혜. 최고의 우리 연장은 지혜입니다. 이 지혜가 사람의 얼굴을 진짜 날카롭게 정말 기가 막히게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지혜. 예? 여러분, 우리 한번 사무엘상 가볼까요? 사무엘상 23장을 가볼까요? 잠깐 갔다가 다시 와봐요. 사무엘상 23장. 사무엘상 23장에 가보면 여러분, 그 다윗과 요나단, 예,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친구가 사람이 사람의 친구의 얼굴을, 예, 날카롭게 한다. 우리 번역으로 빛나게 해준다. 예, 여러분, 그 이야기를 합니다. 23장을 가보세요. 사무엘상 23장을 보면, 예? 예, 23장 16절에, 자, 23장 사무엘상 23장 16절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났습니다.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을 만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있잖아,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지혜죠, 지혜. 하나님 의식하며 살라는 거예요. 너 이제부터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 친구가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해주는 겁니다. 예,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너 이제부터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 다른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하나님만 경외하며 살아야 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얘기하잖아요. 요나단이 다시 또 다윗에게 이릅니다. 뭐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 말라고. 17절에 두려워 말라고. 너 왕 될 거야. 내 부친 사울의 손에 네가 미치지 못할 거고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거야. 야, 난 이런 친구 정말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이런 교제를 좀 나눴으면 좋겠어. 이런 영적인 교제. 예? 사람들 우리가 세상적인 거 뭐 돈 의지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 집사님, 권사님, 하나님 의지하라는 사인이야. 하나님 의식하며 살라는 사인이야. 하나님만 바라봐. 예. 예. 야, 여러분 멋있잖아요? 이게 최고의 연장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5장 가보세요. 에베소서의 5장에 가보면, 자, 여러분 온통 이렇게 제 눈에는 이렇게 보이는데요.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자, 5장을 가보세요. 예, 5장을 가보면, 예, 에베소서 5장 가보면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눈으로 여러분들이 확 눈에 띄게 확 띄게 볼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5장 15절을 보세요. 에베소서 5장 15절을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해서, 인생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해서 뭐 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강조했습니다. 오직입니다. 다만입니다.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설명을 했습니다. 지혜가 뭔지를. 자, 일단 세월을 뭐 하라고요? 아끼라. 자, 눈에 확 들어오게 여러분. 자, 17절, 18절, 20절, 21절을 한번 보세요. 뭐에 집중하고 있는가? 사도 바울이 지혜롭게 살아. 근데 뭐에 집중하고 있나 보세요. 거기 보면 여러분 펜 있으면 펜을 가지고 17절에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해라. 거기다 동그라미를 치고, 그리고 18절 하반절에 오직 뭘 받아라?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20절에 항상 누구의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뭐하라? 감사하라. 그리고 21절에 그리스도를 뭐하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해라. 뭐에 집중돼 있습니까? 온통 다 뭡니까? 오직 주의, 오직 성령, 범사에 하나님 아버지께. 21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뭡니까? 누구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여러분, 이 뭡니까? 지혜서에서 이야기하는 그 지혜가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뭐라? 근본이라. 지식의 근본이라. 명철의 근본이라. 뭐가? 예, 여러분 나오잖아요. 이게 꼭 무슨 지혜서 같잖아요. 그죠? 집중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지혜 없는 자 같이 살지 말고요. 지혜 있는 자 같이 살아요. 근데 그 지혜가 뭔지 아세요? 오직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요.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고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십시오. 이게 지혜입니다. 조나단이 다윗에게, 다윗, 너 이제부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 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합니다. 네. 사람이 친구의 얼굴을 날카롭게 해줍니다. 네. 잘 쓸 수 있도록. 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때 이 문제 그냥 단숨에 제가 어제 그 톱 가지고 했는데 안 되더라니까. 안 되고 이 플라스틱으로 쇠를 쌌거든요. 플라스틱만 잘라지고 쇠는 잘라지질 않아. 했더니 막 그냥 어제 날 더웠잖아요. 안 되더라고. 때 앞에 있어서 그걸 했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연장이 이거 아니다. 근데 단숨에 우리 박상천 권사님 와가지고 단숨에 그냥 연장 그냥 하나로 5분 내에 세 가지를 그냥 처리해버리더라고. 연장이 중요해요. 연장이 지혜라고 하는 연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도, 아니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렇게 지금 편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니까. 지혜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리스도를 경외하십시오. 이게 지혜입니다. 이게 지혜. 예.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의식하면서 살 때 어떤 사건이 툭 터져 나올 수 있잖아요. 생길 수 있죠. 그럼 그 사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 문제를 딱 다뤘을 때 답이 나오는 거야. 야, 이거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네. 가르쳐 주시네. 깨닫게 해주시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연장 생각하십시오. 연장, 우리 연장은 지혜입니다. 인생의 연장 지혜입니다. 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는 겁니다. 충만한 가운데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겁니다. 예, 이게 지혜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떤 사건이 생길 때, 문제를 해결할 때 이 지혜라고 하는 이 날카로운 툴로 딱 잘라내는 거예요. 마치 어제 우리 박상천 권사님이 그래서 그 쇳덩이를 단숨에 잘라내듯이 해결됐습니다. 얼마나 개운한지 그걸 볼 때마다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 오면서 그 잘라낸 거 발로 한번 밟아봤어. 여기 딱 걸리는데 이걸 쇳덩이로 딱 잘라냈더니 아주 아주 좋더라고요. 예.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냅시다. 자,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혜가 발동될 그런 상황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쓰십시오. 그 연장으로 아주 그냥 딱 잘라내십시오. 기도합시다.